이리 와, 이리 와. 가자. 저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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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 가.
왼쪽,
시작해.
세터.
코너!
집중하고.
킹! 킹! 레디! 파이트!
자.
라운드 원.
어이. 어이 좋다. 어이 좋다. 자, 주먹도 쏘면 되겠다. 이거.
왼쪽으로.
자, 앞손 내밀면서 거리 잡아요, 형. 그렇지. 어이, 형 받아줘야죠.
기다리지 마, 기다리지
기다리지 마요. 기다리지 마요. 먼저 해요, 형.
조심해.
나도 올려 하이킥 맞는다.
어이. 자, 왼발 킥 잘 받는다, 미들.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자, 상대방 가드 내려온다.
기다리지 마.
어이. 자, 주먹 받아줘요, 주먹으로.
끼하나, 클린치.
클린치 무릎.
클린치.
그러면 클린치 아니면 안 좋아.
자, 먼저 들어가요.
그냥 내밀어.
먼저 내밀어요, 계속.
자꾸 났잖아.
들어가야지, 주먹까지. 주먹까지.
발만 쓰다 체력 안 된다.
주먹까지.
계속, 계속 내밀어.
어, 주먹까지 섞어야 돼요. 발만 차고 멈춰 있으면 안 돼요.
투, 투 뻗어, 투. 잽이랑 투랑 뽑고.
먼저 해봅시다, 먼저. 어이, 주먹까지.
발만
주먹까지, 주먹까지 가야죠.
로, 로 가고.
자, 주먹 대고, 그렇지. 자, 주먹 섞어야 돼요, 지금.
붙어. 안 될 것 같으면 붙어.
지금. 계속. 빠지지 마요, 빠지지 마요. 왜 빠져요?
밀어. 케이지 몰렸잖아.
그리고 압박해야죠.
아니,
브레이크.
사 경기 경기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 라운드 일 분 삼십칠 초 티케이오에 의한 블루코너 봉곡 팀원 조성빈 선수 승리하였습니다.